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너구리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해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기프트카드를 드립니다. 오늘 당첨자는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구리 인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우리 스승님과 함께 스피드전 컨텐츠 준비했습니다. 우리 스승님, 오늘은 너구리랑 어떤 컨텐츠 해볼 생각이시죠?
오늘은 노르테유 익스프레스를 한번 가르쳐드릴 생각입니다.
여러분, 우리 스승님의 강의는 똑똑히 들을 필요가 있어요. 왜냐? 우리 스승님은 노익 타임어택에서 무려 너구리 친구 1등에 속하는 그런 엄청난 실력자라는 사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 스승님의 타임어택 먼저 감상하고, 그리고 나서 우리 스승님의 노익 간단한 팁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게 이분 영용초에 군더더기 없는 그런 레전드 티어 실력입니다. 와우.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 믿고 보는 우리 스승님의 지금 노익 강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승님, 이 노익은 좀 어떻게 해야지 너가 이 L1을 좀 빠르게 클리어할 수 있을까요?
노익은 일단 초보자들이 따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초보자가 따기 왜 어려운가요? 혹시 그 이유를 좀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자, 일단 시간이 초보자들한테는 굉장히 빡빡해. 그리고 여러 가지 고급 스킬들을 잘 활용할 수 있어야지 클리어가 가능해요.
이 클리어하기 위해서는 고급 스킬을 이 머릿속에 좀 알고 있어야지 노익을 좀 깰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스승님과 함께 좀 뭐라 해야 되지? 이 구간 구간 들어가면서 좀 한번 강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자, 일단 제가 초반에 커팅을 두 번을 하잖아요.
네네.
근데 초보자들은 이걸로 노익을 깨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커팅 안 하고 그냥 터치 부스터로 처음엔 가도 충분히 깰 수 있어요. 13초 정도에 저기 C자 구간 들어가잖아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이때 제가 방향키로 끊으려고 했는데 안 끊어져가지고 쭉 끌기가 돼요.
네.
초보자들은 방향키로 끊기가 저처럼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드리프트도 같이 섞어가지고 커팅 드리프트로 가는 그런 게 초보 빌드고, 35초에 여기서 가드레일이 있잖아요.
네네.
땅 사이에 공간이 하나 있어요.
네. 네.
그 사이로 지나가면 이제 스무스하게 지나갈 수 있어요. 45초요. lurker build를 하잖아요. 점프를 해가지고 스프링 안 밟고.
네.
이거는 연습을 충분히 해야 돼요.
빨간색 스프링을 안 밟고 lurker build를 해가지고 그냥 점프를 해서 가셨죠? 혹시 좀 잘하려면은 뭔가 좀 그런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좀 잘하려면 딱히 팁 같은 건 없다고 생각해요. 이걸로 1초에서 0.5초 정도는 절약할 수 있어요. 네, lurker build가 끝난 지점에서 앞에 부스터 존이 있잖아요.
네. 네네.
그거 밟을 때 이제 왼쪽으로 드리프트를 먼저 넣어줘요. 그 다음에 오른쪽 드리프트로 다시 방향을 잡아주면은 부스터가 하나가 차요. 근데 이게 영카도 자동으로 한 번에 딱 찰 수 있는 그런 스킬이에요. 다음은 53초 굴절 구간 들어갈 때 굴절 구간을 잘 들어가는 꿀팁이 하나 있어요.
우리 선생님은 지금 드리프트를 더블 드리프트 하려고 했던 것 같거든요.
이게 네, 더블 드리프트도 돼요. 근데 더블 드리프트를 하면은 약간 투드립 경직이란 게 있어요.
네네.
투드립 할 때 약간 뒤로 밀려나거나 아니면 아예 경직이 돼가지고 속도가 0km에 근접하거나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일단 투드립 경직을 이용해가지고 벽에 딱 부딪힌 다음에 그 탄력을 받아주는 거예요.
네.
탁 튕겨져 나가는.
오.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스님이 더블 드리프트 넣는 구간에 딱 이렇게 의도적으로 부딪혀서 탄력을 이용해 속도를 좀 받았다고 하는데요.
벽에 부딪히는 것도 하나의 그런 방법이죠. 그리고 벽에 부딪히면 차체가 살짝 꺾이는 그런 게 있어요. 그걸로 이제 지나가는 그런 거죠. 네, 저기 초구간 지나가고 여기서 흙을 밟는 데가 있어요.
네. 네네.
점프를 한 다음에.
네.
대부분 초보들은 끝까지 간 다음에 점프 드리프트를 하는데 그러면 벽에 박을 위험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냥 중간에서 빠져서 흙을 밟고 이 코스로 지나가는 게 더 박을 위험이 적어요.
네.
여기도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일단 초보들은 저는 부스트를 쓰고 갔는데 초보들은 부스트를 쓰고 아예 끊고 가는 걸 추천해요. 브레이크를 밟으면 일단 부스터가 끊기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가지고 스프링을 안정적으로 타주는 게 굉장히 좋아요. 여기 점프대 밟고 나서 이 공중에 떠있을 때 승부가 두 개가 쌓여있을 거예요.
네네.
네, 땅에 떨어지면 승부 두 개가 다 삭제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공중에 승부를 한번 써줘가지고 다음 승부를 저장하는 거예요.
아, 그렇게 미리 승부를 쓰는 게 좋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는 탄력 드리프트나 그런 걸 많이 연습을 하면 좋은데 초보들은 그런 걸 많이 어려워하기 때문에 그냥 드리프트만 사용해가지고 끌기로 스무스하게, 끌기 연속으로 해가지고 스무스하게 지나가는 거죠.
네.
네, 여기도 순간적인 반응 속도로 가는 거 아니면 연습으로 그냥 예측 드리프트 해가지고 스무스하게 지나가는 거 말고는 딱히 잘하는 방법은 없고 이 구간은 여기서 이제 드리프트 한번 잘못하면은 무지개 부스터존을 타려다가 진짜 무지개 다리를 건너가는 수가 있어요. 여기도 저도 진짜 여기 어려워가지고 연습을 진짜 많이 했어요. 여기는 그냥 자신만의 스타일로 간다라는 그런 느낌이죠. 부스터존을 탄 다음에 땅에 착지했을 때 원드립으로 차체를 바로 잡으려고 하는데 투드립으로 차체를 바로 잡으면 벽에 박을 위험이 작아지죠.
네, 이해했습니다.
여기서 진짜 저도 화가 막 나네요.
여기 지금 마의 구간이라고 알고 있는데, 너구리가.
아주 진짜 어려운 구간이죠. 네, 여기 이 구간 꿀팁으로는 그냥 길 가운데로 가다가 화살표가 두 개가 있잖아요.
네.
네, 화살표 두 개 중간쯤에서 드리프트를 넣어줘서 점프 드리프트를 하는 거예요. 아니, 마지막 구간에서 팁도 있어요.
오, 네, 여러분 보시면 지금 마지막에 이 부스터 존 밟는 구간 있죠? 여기서도 팁 있다고 하는데요.
오른쪽 벽에 붙어 있다가 왼쪽으로 풀드립을 넣어가지고 부스터존을 밟으러 가는 게 더 편할 거예요, 초보들은.
네. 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 우리 스승님과 함께 이 노르테유 익스프레스 타임 어택 간단한 좀 공략 들어봤는데요. 확실히 너구리가 중간중간 좀 어려운 구간이 너무 많이 보여가지고 저 너구리 피나는 연습이 필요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우리 스승님의 일단 멋진 매드 무비는 봤지만 그만큼 너구리 잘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언젠가는 너구리가 이 노익 클리어 영상으로 한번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우리 스승님과 너구리 영상은 앞으로 계속됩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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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